76번 문제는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거죠. 월피 또는 울피의 공포증 치료 방법 또는 불안과 연관된 치료 방법인데요. 상담자와 내담자는 불안 위계를 작성하고 위계별로 점진적 이완과 불안을 반복적으로 짝지어준다. 그래서 우리가 울피의 상호제지 이론이라고 하죠. 상호제지 이론에서 상호는 뭘 말하느냐? 바로 이완과 불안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런 이제 공포증이나 불안증을 감소시키는 것이 뭐죠? 체계적 둔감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체계적 둔감법 하면 월피를 생각해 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불안 위계 작성이란 단어가 나와요. 그 다음에 점진적 이완이 나옵니다. 자, 됐죠? 이게 바로 체계적 둔감법이다. 근데 이 체계적 둔감법은 여기에서는 지금 공포증이라고 나왔는데 불안 감소에 효과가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는 게 더 맞습니다. 지금 이상심리다 보니까 공포증이라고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자, 홍수법은 노출치료라고 알아놓으시면 됩니다. 노출치료와 관련성 있는 것이 홍수법이 된다. 실제적으로 노출을 시키는 겁니다. 자, 나머지는 뭐 참고적으로 보시죠. 자, 76번의 답은 2번입니다. 77번 문제 들어갑니다. 운동이라든지 주의력 거기에 관여하며 파킨슨병이나 조현병과 관련이 있는 신경전달 물질은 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이론할 때 조현병, 예전에는 정신분열증이라 했지만 조현병 나오면 뭐라고요? 도파민 이렇게 정리하라 했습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정신분열증이라는 용어가 조금 어감이 좋지 않죠. 그래서 조현병이란 말로 바뀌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분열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조현이라는 단어로 바꾸시면 돼요. DSM-5에서도 그렇게 이제 바뀌었으니까 알아두시고요. 자, 여기에서 도파민을 찾으시면 됩니다. 1번이 답이 됩니다. 자, 조현병, 도파민 이렇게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나머지는 참고하시죠. 자, 77번의 답은 1번입니다. 78번 문제 들어갑니다. 78번 문제는 이상행동의 분류입니다. 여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인데 이 문제 별표. 자, 이런 패턴의 문제가 이전에도 나왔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고요. 이 범주 분류라고 하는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차원 분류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DSM-5는요. DSM-5는 이 범주 분류와 범주 분류와 차원 분류를 합니다. 범주 분류와 차원 분류를 하고, 자, 이전에 있었던 DSM-4에 해당되는 것은 이건 차원 분류가 없었습니다. 범주 분류만 있었어요. 범주 분류만 있었다. 그래서 이게 한계여서 DSM-5는 차원 분류를 도입했던 것입니다. 물론 DSM-5는 범주 분류도 있고 차원 분류도 있는 거예요. 자, 우선 이것을 먼저 알아놓고 1번 들어갑니다. 범주 분류는 흑백 논리적 특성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 흑백 논리적 특성이 있다는 것이 바로 여기 정상행동과 이상행동이 질적 차이에 따라 구분된다는 것이 바로 흑백 논리라고 말해요. 그런데 앞에 차원 분류라고 돼 있죠. 그래서 틀렸네요. 범주 분류가 이겁니다. 범주 분류가 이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범주 분류가 여기 있죠. 범주 분류는 흑백 논리와 연관성이 있다라고 보시고요. 그 다음에 정상과 이상, 노멀과 abnormal 사이에 자, 질적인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질적 차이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흑백 논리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두 가지를 범주 분류라 하고요. 그러면 차원 분류는 뭐냐? 정상과 이상의 질적 차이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질적 차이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부적응의 정도의 차이만 있다. 부적응의 정도 차이만 인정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게 바로 차원 분류입니다. 자, 범주 분류와 차원 분류가 다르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분류 체계는 신뢰도와 타당도에 근거하여 평가한다. 당연한 거 아닙니까? 우리가 DSM-5도 마찬가지 신뢰도와 타당도에 근거해서 분류가 된 거고, 그 다음 DSM-5는 차원정보 1, 범주정보 2 모두 고려합니다. 말씀드렸죠? 예. 자, 그 다음 4번 틀렸습니다. 4번은 범주 분류에 대한 설명이에요. 자, 분류 체계는 두 가지로 나눈다. 범주와 차원으로 나눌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78번의 답은 4번이 답입니다. 꼭 알아놓으셔야 됩니다. 자, 이제 79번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79번 문제는 DSM-4에 비해서 DSM-5에서 달라진 점으로 옳은 것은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그 옳은 것을 고른 것인데 DSM-5에서는 다축 진단 체계가 폐지됐어요. 자, 다축 진단 체계가 폐지됐다.
이거 알고 계시잖아요. 자, 5축 체계가 세 가지 축으로 간소화된 게 아니라 다축 진단 체계가 폐지가 됐고, 그 다음에 파괴적 기분 조절 장애라는 새로운 진단명이 들어갔죠. 파괴적 기분 조절 부전장애, 파괴적 기분 조절 부전장애라고 하는 것이 들어갔습니다. 이건 이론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 다음에 강박장애가 있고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가 있는데 이게 예전에 불안장애에 들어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불안장애와 독립을 했습니다. 독립을 해서 범주로 분류가 된 거예요. 강박장애 범주가 있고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 범주가 생겼다는 겁니다. 맞습니다. 자, 과거의 아동기 자폐라든지 아동기 붕괴성 장애라든지 의사소통장애 등이 자폐 스펙트럼 장애로 통합되었다. 아닙니다. 의사소통장애는 별도예요. 따로입니다. 따로. 여기 있는 과거 아동기 자폐나 아동기 붕괴성 장애는 자폐 스펙트럼 장애로 통합이 된 건 맞아요. 레트 장애 포함해서 아스퍼거 장애 포함해서. 그래서 자폐 스펙트럼 장애로 통합이 됐는데 의사소통 장애는 별개예요. 자, 이 두 가지 모두 다 신경 발달 장애 범주에 들어갑니다. 신경 발달 장애 범주에 들어가는데, 자, 자폐 스펙트럼 장애 안에는 의사소통 장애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탈락입니다. 니은과 디귿이 맞네요. 답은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79번 문제 checking해 두셔야 됩니다. 79번 문제는 DSM-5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이거는 제가 이론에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충분히 풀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 다음 들어갑니다. 80번입니다. DSM-5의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제가 그랬죠. 장애 문제가 많다 그랬는데, 자, 여기서부터 이제 장애 문제가 쫙 깔립니다. 물론 중간에 이제 다른 문제도 있긴 있지만 거의 대부분이 장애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PTSD라고 하죠. 여기 장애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과각성이 나타나나요? 네, 이것을 지나친 각성이라고 합니다. 지나친 각성이 나타나는 것 당연하죠. 지나친 각성이 나타나는 것은 잠을 잘 못 이루는 것, 이런 것들이 이제 지나친 각성, 과각성 때문인데, 여기 보면은 수면 시작이 어렵거나 불완전한 수면이 포함된다라고 했잖아요. 수면하기가 어렵고 잠들기가 어렵고 불안정한 수면이 바로 지나친 각성의 내용이거든요. 침습 증상이 아니라 침습 증상은 자, 어떤 것에 대해서 회상 경험, 회상을 하거나 또는 재경험을 할 때, 회상을 하거나 재경험을 할 때 고통을 겪는다는 거예요. 고통을 경험한다. 이런 것들이 바로 침습 현상이라고 말하는 것이지, 수면 시작이 어렵거나 불완전한 수명은 아니에요. 이것은 이제 지나친 각성과 연관성이 있어서 3번이 틀렸어요.
진단 시에는 해리 증상의 여부를 명시해야 됩니다. 대개 이제 이 해리 증상하고 그 다음에 PTSD가 같이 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해리 증상의 여부를 명시하는 게 좋습니다. 맞고요. 그 다음에 외상 사건이 친한 친구에게 일어난 것을 알게 된 후에도 발생합니다. 자, 이런 트라우마된 사건이 친한 친구에게 발생했다. 내가 그걸 들었다. 그러면 그때도 PTSD 장애가 나타날 수 있다 이 말이고요. 아동기를 포함해서 어느 연령대에서도 발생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아동에서부터 노년기까지 PTSD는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답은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침습 증상은 회상이나 재경험을 통해서 고통을 경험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